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민의힘 최고위원 국회의원 조수진입니다. 아, 오늘 어, 이동섭 국기원장님 모시고 어, 오늘 세계박람회 부산 유치를 위한 전 태권도인이 함께 힘과 염원을 모아 성공 유치를 하자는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. 국기원 태권도 시범단은 지난 유월부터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전 국민의 기와 염원을 한데로 모으기 위한 태권도 챌린지를 벌여왔습니다. 국기원장님이신 이동섭 전 국회의원님 기자회견문 들어보시겠습니다.
세계 태권도들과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호소문을 낭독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세계 태권도 가족 여러분, 국기원장 이동섭입니다. 이천삼십 년 세계 박람회 개최를 결정하는 국제박람기구 총회가 오늘로부터 이십 일 남은 십일월 이십팔 일 날 회원국들의 투표로 결정될 예정입니다. 세계 태권도 종주국인 우리 대한민국 부산에서 이천삼십 년 세계 박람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세계 태권도 인구들 모두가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를 부탁드립니다. 세계적인 빅삼 이벤트인 월드컵, 올림픽, 월드 엑스포가 바로 경제 올림픽이라고 부를 수 있는 부산 엑스포는 유치하는 것만으로도 이십조가 넘는 부가가치를 창출하며 오십만 명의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될 걸로 사료됩니다. 또한 부산 엑스포 유치 시 총 육십조에 달하는 경제 효과와 더불어 사천 명 이상이 방문하여 관내, 관광, 내수 및 지역 경제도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천삼십 년 부산에서 세계 엑스포를 개최하면 여수 엑스포보다 삼 배 이상의 경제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태권도 가족 여러분, 또 세계 태권도 가족 여러분, 여러분들의 태권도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모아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가 반드시 성공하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. 그리고 응원해 주십시오. 반드시 성공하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. 대한민국 국기인 태권도 세계 태권도 본산인 국기원에서 청와대에서 촬영한 국기원 시범단 영상을 아프리카 등 이백십사 개국 회원국에 보내 최선을 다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이번 이천삼십 년 세계박람회 부산 유치는 저희 태권도인들의 간절한 소망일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국가로 우뚝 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
부-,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대통령님과 정부 부처는 물론 경제계와 시민사회 단체가 전력을 다해서 뛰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응집을 세계에 과시한 팔팔 올림픽과 이천이 년 월드컵처럼 국민 모두가 참여해서 힘을 모아 주십시오. 그리고 응원해 주십시오. 그리고 반드시 우리가 이뤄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